제사 없애고 우리 집 다들 잘 풀렸다고? 모시고 있었던 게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. 자격지심 때문에 헤어졌다고? 근데 저런 경우 많대. 좀 소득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이랑 사귀면은 저런 경우가 좀 많다고는 하더라고. 그래서 사실 나도 결혼은 잘 모르겠는데 연애는 별로 경제적 차이가 별로 안 나는 사람이랑 연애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. 결혼은 어차피 네 돈이 내 돈, 내 돈이 네 돈이기 때문에 연애할 땐 그게 아니잖아. 그냥 남남이잖아. 진짜 잘 사는 집으로 장가갔어? 응. 제사 엄청 지내서. 근데 왜? 많은 데는 매주 가야 될 정도. 1년에 15번 지내? 아, 근데 이거는 조금 웃기다. 보통 제사 많이 하면 여자 쪽에서 이혼하자 그러는데 남자 쪽에서 이혼하자고 하는 건 좀 신박하다. <laughs> 나는 저게 너무 신기하다. 그렇게 제사 지낼 게 많아? 기일 따고 생신 따고. <gasps> 와. 솔직히 그 정도 그냥 집안 가족들끼리 모여가지고 술 마시고 싶어서 제사 핑계대는 것 같은데? 종갓집은 절해야 한다고? 와, 진짜? 와, 나 나중에 결혼해도 종갓집으로는 시집가지 말아야 되겠다. 토 나와. 생각만 해도 토 나와. 우리 집도 증조할아버지 한 번 돌아가시고 그때부터 그냥 제사 안 지내기로 했었거든. 우린 1년에 한 번 했었는데 그것도 그냥 아예 없애버렸어. 내가 진짜 누누이 말하는 게 있어. 조상 덕 본 사람들 제사 지내는 그 시기에 해외여행 갑니다. 백화점 가서 명품 사고요. 해외여행 가고요. 좋은 호텔 가서 호캉스 보내고요. 조상 덕 본 사람들은 제사 지내는 그 시기에 제사 안 지내고 그럽니다. 늘 생각하지만 제사 문화 너무 기괴한 것 같아. 죽은 사람 밥 차려준 거 절 한번 끝내고 산 사람들이 다 먹음. 나는 진짜 제사를 왜 하는지 모르겠다니까 진짜. 성불시킨 건데 왜 1년에 한 번씩 꼭 하는지. 아니, 그니까 아무도 행복하지 않잖아. 솔직히 제사 해봤자 아무도 행복하지 않지 않아? 그래서 요즘에는 제사상에다가 탕후루 올리고 마라탕 올리고 케이크 올리고 어차피 그 제사상 차려봤자 산 사람들이 먹는데 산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로 해야 되지 않냐 하면서 그 집 식구들이 좋아하는 음식 올린대. 지금은 신문제 폐지된 지가 언젠데. 자기네 집 족보가 찐 족보인지 돈 주고 산 족보인지도 구분 못하면서. 이제 귀족이 좀 다른 단어로 바뀌었지. 재벌이라고. 근데 요즘에는 다들 재벌처럼 소비를 해가지고 진짜 한 달 월급치 다 털어가지고 명품백 사고 최저시급 받으면서 일하는데 오마카세 밥 먹듯이 가고 요즘에 그런 사람들 좀 많다고 하잖아. 욜로족이라고 해가지고. 몰라, 그렇게 안 살아봐서 모르겠는데? 행복하니까 그렇게 사는 거 아닐까? 몰라? 나도 그래서 맨날 자린고비 메타 하잖아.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유튜브에 검색해서 먹방 보는데? <laughs> 곱창 먹고 싶으면 곱창 검색해서 먹방 보는데? <laughs> 나는 현대판 자린고비로 <laughs> 생활하는데?